오늘은 각화와 용골대와 관련해 좀 충격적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알다시피 지난 십팔 회에서 각화가 장현을 돕는 과정이 나왔었죠. 이때 각화는 장현 대신 심양에 있는 조선인 포로들을 돌보고 있다가 직접 압록강까지 포로들을 데리고 와서 조선으로 돌려보내는 수고까지 했었는데요. 황녀인 각화가 이렇게까지 조선인 포로들을 위해 애쓴 이유는 모두 이장현 때문이었죠. 조선인 포로들이 안전하게 돌아가야 이장현이 자신 곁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믿었으니까요. 그런데 장현은 각화와는 전혀 다른 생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각화 곁으로 돌아가서 둘의 관계에 대해 마무리 짓고 돌아오려 했지만 길채가 이혼하고 둘이 합방까지 하는 등 상황이 급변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장현은 의주까지 갈 수밖에 없었죠. 일단 의주 형님 양청과 조선인 포로들을 데려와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이장현이 머리에 부상을 당하고 인조에게 끌려가면서 각화와 약속을 지키지 못했죠. 이 때문에 각화는 이장현이 약속대로 청으로 넘어오지 않자 애꿎은 구잠에게 칼을 겨누면서 크게 분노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음 각화의 행동은 무엇일까요? 제 생각에는 약속도 약속이지만 구잠이 장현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다고 말한 만큼 걱정도 앞설 것 같습니다. 즉 이런 이유로 황녀인 각화가 이장현의 생사를 직접 확인하기 위해 조선으로 넘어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참고로 각화는 아버지인 홍타이지를 따라 조선에 여러 번 들어온 경험도 있었고 전쟁 중에는 조선 상황을 직접 파악해 보고하는 등 첩보 활동도 했던 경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홀로 들어오는 것이 아닌 용골대를 따라서 직접 조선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 각화와 용골대에 대한 조선 촬영 목격담이 커뮤니티에 올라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커뮤니티에 올라온 목격담에 따르면 각화와 용골대가 용인 엠비씨 대장금 파크 세트장에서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대장금 파크는 사극에서 주로 조선을 배경으로 하는 장면이 쓰이는 세트장이기 때문에 그 신빙성은 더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장현과 소현세자 그리고 각화와 용골대가 주로 등장하는 청나라 배경 세트장은 충북 단양에 있는 온달관광지입니다. 즉 이쯤 되면 각화와 용골대 조선 촬영 목격담은 거의 사실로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문제는 각화는 그렇다 쳐도 용골대는 왜 조선에 왔냐는 것이겠죠. 아무튼 일단 각화는 당연히 이장현 때문에 왔으니 이장현부터 찾아 나설 것입니다. 이장현에 대한 각화의 집착은 이미 그 한계를 넘어선 상태이니까요. 하지만 이건 역사 기록에 없는 픽션이기 때문에 황녀라는 신분을 감추고 들어왔을 확률이 크겠죠.
그렇다면 각화가 혹 이장현을 찾으러 나섰다가 장현이 죽음 직전의 위기에 내몰린 상황에서 구하게 되는 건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굳이 각화가 조선까지 들어올 이유는 없을 테니까요. 더군다나 현재 이장현은 큰 부상을 당해서 피해 다니고 있기 때문에 각화가 오자마자 찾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난 십팔 회에서 이장현이 궁에서 사망 처리된 걸로 나왔지만 신분을 구양천이라고 속였기 때문에 각화가 믿지는 않을 것 같네요. 다만 구잠이 청나라로 넘어갔기 때문에 올 때 함께 돌아와서 찾아 나선다면 이야기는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각화가 이장현과 한 번은 만나야지 이 지긋지긋한 관계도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게 강화도에 가기 전인지 후인지에 따라 내용이 완전히 달라질 것 같네요. 그럼 각화와 달리 용골대는 조선에 왜 들어온 것일까요? 그리고 그들이 들어온 시기는 언제쯤일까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소현세자가 사망한 시점이 아닐까 싶네요. 즉 각화와 용골대가 등장한다면 이십 회 정도에 등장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왜냐면 소현세자가 천육백사십사 년 명나라 정벌을 위해 나선 도르곤이 이끄는 청군을 따라 베이징에 함께 간 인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다 청나라에 오랜 기간 머물렀던 일국의 세자가 귀국한 지 몇 달 만에 사망했다면 청나라 쪽에서는 당연히 조문을 핑계 삼아 진상을 파악하려고 할 것이 뻔하겠죠. 특히 용골대와 도르곤 입장에서는 세자의 죽음은 엄청난 타격이었을 테니까요. 그 이유는 앞서 도르곤이 청나라를 장악하자 이장현이 용골대와 담판을 지을 때 세자가 나중에 임금의 자리에 오르면 조선에서 나오는 모든 물산의 이권은 오직 용골대와 섭정왕인 도르곤만을 위해 통할 것이라고 했기 때문이죠. 즉 세자가 죽었다는 것은 이러한 이권도 모두 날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도르곤은 용골대를 급히 조선에 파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용골대와 관련해 역사 기록에 나오는 놀랍고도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용골대가 소현세자가 비참하게 독살당했다는 것을 알았는지 소현세자의 첫째 아들인 석철을 아깝게 여겨 자신이 데려가서 아들로 삼겠다고 했다는 것이죠. 즉 자신이 석철의 양부가 되겠다고 한 것인데요. 하지만 용골대의 도움에 손이 닿기도 전에 소현세자의 첫째 아들인 석철은 열두 살 나이에 제주도에서 장독으로 죽고 맙니다. 둘째 아들인 석린 역시 같은 해에 여덟 살 나이로 병으로 사망하고 말죠. 참고로 장독은 곤장 같은 매질을 당해 얻는 병이기에 첫째 아들 석철의 운명도 너무나도 비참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뒤로 소현세자의 막내 아들인 석견만 겨우 살아 강화도로 위배를 가게 되죠. 아마도 이 때문에 장현이 백 대 일 전투 장면을 강화도에서 찍은 게 아닐까 싶네요.
마지막 남은 소현세자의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 말이죠. 그런데 다행히도 이때 인조가 죽으면서 막내 석견은 살게 됩니다. 그래서 말인데 드라마에서도 용골대가 소현세자의 아들들을 살리기 위해 끝까지 애를 쓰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즉 각화가 장현을 구하러 가는 장면이 나오지 않는다면 용골대가 직접 강화도까지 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가정이기에 본방송에서는 전혀 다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용골대가 적국의 장수이긴 하지만 참 괜찮은 사람은 맞는 것 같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용골대는 당시의 청나라 관료나 무장들 중에서도 상당히 예의를 갖추어 조선을 대했다고 합니다. 특히 청나라가 조선의 상국이 된 뒤에도 소현세자나 강빈 등을 함부로 대하지 않았으며 몇 번이고 조선에 들락날락거리면서도 말썽 한번 일으킨 적 없었다고 하네요. 그뿐만 아니라 인조 때 충신이었던 김상헌과 최명길이 청나라에 끌려가서 신문을 당할 때도 대답이 이치에 맞다 싶으면 오히려 수긍하고 넘어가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두 사람 모두 적국에 끌려갔지만 심한 고초를 겪거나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고 무사히 조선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만약 용골대가 잔인한 적국 장수였으면 아마 두 사람 모두 청에서 죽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용골대 이미지는 병자호란과 관련해 썩 좋지는 않습니다. 어찌되었건 그는 분명 조선을 침략한 적국의 장수인 건 변함없는 사실이니까요. 아무튼 십팔 회 이후에 조선에 들어온 각화의 행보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용골대는 세자의 아들들과 장현을 살리기 위해 또 어떤 행동을 취할지 궁금해집니다. 알다시피 용골대의 경우 이장현과 인연이 매우 깊기에 그냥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요. 즉 이장현을 구한다면 오히려 각화보다는 용골대가 더 개연성이 있고 보기 좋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